안녕하세요, 조명뱅크입니다. 오늘은 일 구 스위치 교체 작업을 해볼 건데요. 보통 어, 새로 이사를 하시거나 그러면 이제 도배를 하시는데, 스위치 콘센트가 깨끗해 보여도 도배를 새로 하게 되면은 햇빛이나 이런 거에 바래가지고 좀 상당히 지저분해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일부는 제거된 상황이고요. 음. 자, 이렇게 지금 요 스위치 하나 켜 있는 거를 일 구 스위치라고 하는데, 일 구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전선이 뒤에 어, 두 가닥 나와 있습니다. 뭐 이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뭐 그런 거는 크게 관계는 없으시고요. 교체하기 전에 지금 선 색깔이 다를 경우에 어떤 선이 어디에 꽂혀 있는지 사진을 먼저 찍어 두시면은 나중에 교체할 때 편하게 교체하실 수가 있고요. 어, 지금 나노 아트 투 화이트 제품으로 일 구 스위치 교체를 해볼 건데요. 앞에는 지금 보호 필름이 이제 요거는 고급 제품이기 때문에 보호 필름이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. 나중에 작업을 다 하고 떼시면 되는데, 뭐 제거하게 되시면 요런 색상이 되시는 거고, 지금 아트 투 블랙도 같은 라인인데 색상만 다른 형태이시고요. 어, 먼저 설치하실 때 지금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커버랑, 어, 지금 알맹이랑 분리를 하시고, 어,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요 커버까지 똑딱이 버튼까지 뒤에서 누르면 빠지는데 빼고 하시는 게 좀 더 쉬우실 수는 있으세요. 어, 이제 브랜드별로 그 전선이 꽂혀 있는 그런 방식이 약간 차이가 있긴 한데, 대부분이, 어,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를 눌러주고 잡아당기면 빠지는 형태입니다. 이제 뭐 전문가들은 그냥 뭐 다 빼놓고 한 번에 작업을 하지만, 지금 초보자분들이나 비전문가들을 위해서는 뭐 한 선씩 이렇게 꽂아주시고, 네. 꽂아주시고 나머지 한 선을 제거해서 네, 꽂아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 어, 피복이 뭐 벗겨져 있지 않다거나 너무 까진 부분이 너무 길다거나 짧다거나 할 때는 전선을 요 피복 벗기는 부분을 저희 이제 나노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어, 요 길이로 지금 피복을 벗기라고 이제 기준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참고하셔도 되시겠고요. 어, 눌러서 최대한 딱 소리가 나면서 들어갈 때까지 눌러주시고 잡아 당겨 보셔가지고 빠지지 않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어떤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선을 견고하게 안 끼고 설치하셨다가 어, 이게 뭐 유동에 의해 가지고 간혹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등이 고장났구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어, 요런 경우도 뭐 간혹 발생합니다. 어, 예, 지금 스위치나 콘센트 박을 때는 요 전선이 이제 내부에 이제 매장이 되는데, 어, 피스 같은 게 여기 들어가면서 피복이 다소 벗겨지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아스라고 하는데 스파크가 나면서 차단기가 떨어지거나 어, 뭐 타거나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걸 충분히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, 저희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선을 여기서 어느 정도 말아주시고 말아주시고 충분히 밀어 넣어주시고 설치를 합니다. 지금 제품에 보시면 상이라는 글자가 표시되어 있는데 이 화살표가 위쪽으로 향하게 해서 자, 박을 위치 어느 정도 고정을 시키시고, 어, 콘센트 안에 이 뭐 플라스틱 박스도 있, 박스도 있고, 어, 철 박스도 있는데, 어, 제품마다 이 안에 깊이나 이 피스 박히는 부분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박혀있던 피스 재사용을 권장드립니다. 아까 이 버튼을 떼어낸 이유는 요거를 이제 비전문가들은 요, 어, 기존의 구멍에 맞춰가지고 박는 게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서 일 구 스위치 같은 경우에 버튼을 떼시면은 개방감이 있어서 여기 지금 박을 부분이, 어, 틈새로 보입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위치를 맞춰서 고정이 어느 정도 된 데서, 된 상태에서 너무 이거를 꽉 박아놓은 상태에서 밑에 걸 박으시려면 좀 어려우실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고정만 된 상태에서 아래까지 결합을 해주시고, 네, 센터를 어느 정도 맞춰서 이것도 뭐 약간 간격이 있기 때문에 센터를 맞춰서 박아주시면 되시겠습니다.
음, 단단히 고정이 되셨고요. 아까 떼어냈던 버튼, 음, 홈에다 맞추셔가지고 네, 끼워주시고, 카바는 네 기퉁이 홈이 있습니다. 홈을 맞춰가지고 어, 이렇게 하시면은 일 구 스위치는, 어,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